연합뉴스에 따르면 국내 코로나19 4차 대유행이 전방위로 확산함에 따라 19일부터는 비수도권 지역에서도 5명 이상의 사적 모임이 금지된다. 이 조치는 8월 1일까지 2주간 이어지며 이 기간에는 친구, 지인, 직장 동료와도 4명까지만 만날 수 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중대본은 이 같은 내용의 비수도권 사적모임 제한 조정 방안을 18일 발표했다. 여름 휴가철 풍선효과 우려의 사적모임 제한, 거리두기는 지자체의 자율적 조정. 현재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 3개 시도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조치에 따라 낮 시간대에는 4명까지만 모일 수 있고 오후 6시가 지나면 3명 미만, 즉 2명까지로 인원이 제한된다. 그러나 비수도권의 경우 지역에 따라 모임 규모가 4, 8명으로 달라 혼선이 빚어진다는 지적이 많았다. 예를 들어 같은 충청권이라 하더라도 대전, 세종, 충북은 4명까지만 모일 수 있고 충남은 8명까지 가능했다. 이런 상황에서 수도권의 방역 조치가 강화되면서 상대적으로 방역 수위가 낮은 비수도권으로 사람들이 몰리는 이른바 풍선 효과 우려가 이어지자 정부는 각 지자체와 사적 모임 제한 강화 방안을 논의했고 그 결과 모든 지자체가 모임 규모를 줄이는 데 찬성했다. 이에 따라 19일 0시부터 8월 1일 밤 12시까지 2주간 비수도권의 모든 지역에서는 사적 모임이 4명까지만 허용된다. 다만 모임의 성격, 인원에 따라 일부 예외를 뒀다. 구체적으로 함께 사는 가족이나 아동, 노인, 장애인 등 돌봄이 필요한 경우, 임종을 지키는 경우 등은 사적 모임 인원 제한 기준을 적용받지 않는다. 조부모와 부모, 자식 등으로 구성된 직계가족 모임 역시 마찬가지다. 상견례 모임은 8명까지 가능하며 돌잔치의 경우에는 최대 16명까지 참석할 수 있다. 코로나19 백신을 권고된 횟수만큼 접종한 예방접종 완료자 역시 사적 모임 인원을 셀 때 포함되지 않는다.
그러나 일부 지역에서는 접종 인센티브가 적용되지 않는다. 손영래 중수본 사회전략반장은 비수도권의 사적 모임 예외 사항에 접종 완료자를 예외 적용하는 부분도 포함해서 권고하고 있지만 대전, 광주, 부산, 세종, 제주 등은 이 예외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고 설명했다. 스포츠 경기를 하기 위해 최소 인원이 필요한 경우 역시 4명 기준을 벗어날 수 있다. 중대본은 지역별 상황을 고려해 거리두기 단계는 지자체별로 자율적으로 조정하되 사적 모임 제한을 통일함으로써 지역 간 이동을 최소화하고 국민의 혼란을 방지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호남, 경북 제외하면 2단계 기준 이상. 국민들의 방역협조, 참여 절실. 수도권을 중심으로 본격화한 4차 대유행은 비수도권으로까지 점차 확산하는 양상이다. 최근 1주간 7.12 지역사회에서 발생한 확진자는 하루 평균 1,365.7명에 달한다. 이 가운데 수도권의 일평균 지역 발생 확진자는 989.4명으로 1,000명에 육박한 상황이다. 비수도권 역시 충청권 100.0명, 경남권 142.4명 등에서 연일새 자릿수 확진자가 나오면서 뚜렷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 호남권, 경북권을 제외하면 비수도권 모든 지역이 2단계 기준을 넘어선 상태다. 확진자 한 명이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를 보여주는 감염 재생산 지수는 지난 한 주간 1.32로 집계돼 3주 연속 1 이상을 기록하고 있다. 이 수치가 1 이상이면 유행 확산, 1 미만이면 유행 억제를 뜻한다. 손 반장은 수도권을 중심으로 4차 유행이 계속되고 있고 비수도권의 유행도 증가하고 있다면서 청, 장년층과 일상 속의 접촉, 변이 바이러스 등을 중심으로 4차 유행이 계속 확산되는 상황이라고 진단했다. 현재 각 지자체에서는 확진자 발생 현황 등을 고려해 방역 수위를 조정하고 있다.
이날 기준으로 경남은 김해, 거제, 함안군 등 3개 시, 군에 대해 거리두기를 3단계로 격상했다. 또 19일부터 제주는 3단계, 강원 강릉시는 4단계로 단계를 올릴 예정이다. 정부는 앞으로도 거리두기 단계 조정과 관련해선 지역별 상황을 고려해 해당 지자체에 권한을 주기로 했다. 손 반장은 내부 논의 과정에서 일선 지자체에서는 지역의 상황이 다르고 거리두기 단계 조정에 따른 생업시설의 피해가 수반되므로 일률적인 단계를 전국적으로 조정하는 것은 지역민의 정서에도 맞지 않는다는 의견을 다수 제시했다고 전했다. 그는 이어 이번 4차 유행은 일상생활에서 가족, 지인 또는 모르는 사람을 통해 조용한 전파가 이뤄지는 특징이 있다. 효과적인 유행 차단을 위해서는 국민 여러분의 참여와 협조가 절실한 만큼 함께 노력해달라고 당부했다. 김명수 리포터의 탑스타뉴스.co.kr.